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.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.
자, 일단 제 거를 좀 만들어 볼게요. 이거는 구천 개가 딸려가지고 자, 악몽의 섬으로 좀 제작을 해보겠습니다. 유튜브가 뽑아야 되니까. 첫 번째 팩이고요. 컬렉션 나오면 이득, 뭐 중복 나와도 이득. 오우, 그렇지. 무슨 일? 자, 일단은 본전 이상 했네, 그죠? 택형 감사합니다. 돈 벌었어요. 없는 거 나왔습니다. 악섬으로. 자, 두 번째 팩이고요. 이것도 뭐 최소 파란 거 이상이거든요. 자, 일단 파랭이 하나. 자, 파랭이 두 개 좋습니다. 이러면 나 빼도 한데? 한 일곱, 여덟 팩 될라나 모르겠다. 세 팩째고요. 아, 이거 색깔은 겁나 좋은데 초딱이가 하나 있어가지고 딱 초딱이네. 오, 뭐야 이거. 마포르 미쳤다. 에. 어. 아유, 택형 감사합니다. 무슨 일? 세 팩 해가지고 지금 두 개 나왔거든요. 미쳤나봐. 그, 좀 많이 안 돼가지고 네 팩째 갑니다. 네 팩째. 근데 다 컬렉션이에요. 자, 리델 또 나왔고. 자, 파랭이 두 마리 미쳤다. 에. 자, 요거 십이만 개 있네, 그죠? 다섯 개째거든요. 네 개에서 두 개 나왔으면 벌써 본전 이상 했다. 뭐 그 이야기입니다. 어. 부부님 어서 오시고요. 품으라뇨. 자, 여기 십사만 개. 자, 여섯 번째 팩입니다. 어, 하이네 아처 나이스. 뭐 컬렉이 왜 이렇게 올라간디야? 좋습니다. 뭐 올라가죠? 자, M통 이십. 자, 무게 백 나이스. 자, 피브이피 리더 하나 좋습니다. 자, 십삼만 개. 마지막 팩이네요. 자, 그럼 오늘 토탈 일곱 팩 가는 거거든요. 없어. 하고 싶어도 코인이 없어가지고. 자, 자, 이렇게 파랭이 두 장으로 마무리. 이렇게 파하고 마프로 나왔습니다. 좀 아쉬우니까 여기는 없었고 보물지도로 해가지고 천다이아만 쓸게요. 지금 뭐 아이템 팔려가지고 다이아 좀 생겨가지고 병코 요거 한 개만 쓸게요. 천다이아. 예. 자, 다섯 개씩 갑니다. 딱. 자, 이만 개. 딱. 자, 두 번 더 되겠는데? 나이스. 두 개 더. 그러면 합이 아홉 개거든요. 자, 아홉 개 갑니다. 아홉 개. 라스트 두 팩. 자. 아, 지나갔다. 얘 나왔어야 되는데. 얘 이름이 모르겠어요. 자, 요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아홉 팩 까가지고 파그리오 수호자, 마프로 수호자 얻었습니다. 확장해볼게요, 형들. 자, 힘 하나 올라갔고요. 금명 하나. 자, 근대 하나. 좋습니다. 마프르. 활제비인가? 검인가? 자, 인트 나이스. 자, 마박 일 좋습니다. 자, 스펠 파워 하나 올라갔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영변 사십사 장 됐네요. 이게 중복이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. 일단 두 마리. 세 번, 네, 도전이네요. 왜 트리플 번개 칠 리가 없잖아요. 딱. 딱, 딱, 딱. 가운데. 가운데가 칠 줄 알았더니. 자, 태식이 나왔고요. 아. 아, 뭐 아쉬우니까 마지막 코인 한번 태웁시다. 네, 오만 개 아크나이트 해가지고. 자, 라스트. 딱. 이거는 말아먹었네. 어? 아니, 무슨 일? 미친. 야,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자, 일단은 확정 받고, 확정 받고. 오늘 뽑기 전용 두 마리 뽑았네요. 두 마리 뽑고, 합성해가지고 두 마리 뽑고. 이렇게 지금 삼중복에 십구 회입니다. 십구 회. 하나만 있으면은 이제 이십 번 확정이네. 일단 이천 다이아 태운 거거든요. 다섯 개씩. 아이씨. 딱. 아. 자, 일단 한 팩 더 되네. 자, 열 팩째거든요. 여기서 사이아 나오면 악성 풀이거든요. 아니면 중복 나오면 바로, 예, 전설 도전이거든. 자, 여지 없네. 이거 형들 한 개 사면 창고 이동 되나? 어, 창고 이동 되네. 한 개만 더 사가지고 한 개씩. 자, 오만 개 터졌고, 요렇게 한번 진행해 봅시다. 오늘 전설 마무리 한다는 마인드로 세 개 샀으니까 맥심 네 개까지만 하도록 할게요. 아야, 또 써줘야지. 벌었으니까.
이연타 녹차 라떼. 자, 창고에 맡겨가지고 팔만 개. 한 개씩. 만 개, 이만 개. 자, 뭐야. 아이씨, 아, 한 개 더 깠잖아, 이거. 아, 잘못 봤네, 이거. 네, 눈이 침침해져 버려가지고, 마음이 급해가지고. 자, 여기서 뭐 중복이 나와도 되고, 사이야 나와도 되고, 그죠? 그렇지. 자, 일단은, 네, 전변 도전 가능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, 딱 한 개씩. 만 개, 이만 개 좋고, 자, 만 개. 자, 악섬 한 번 더. 지존이라니. 자, 사이야 나오면 악섬 풀입니다. 이게 현실이라니까. 얻어 걸린 거예요, 얻어 걸린 거. 팔만 개. 자, 두 개 바로 오픈. 십만 개. 기분 좋은데 딱 한 개만 더 살게요. 예, 마지막. 네, 라스트. 네 개까지 사천 다이아. 만 개 됐고. 자, 아우, 사이야 넘어갔어, 씨. 여덟 개. 자, 네 개. 그러면 십삼만 개 나오면 두 개 더 깔 수 있거든요. 자, 육만 개. 아이씨. 그럼 오늘 토탈 열다섯 팩 제작했거든요. 자, 그림이 썩었다, 썩었어. 그림 썩었네. 오, 보라색 번개 옆에는, 어, 또 한 개 더 나왔는데? 아니, 마프르 왜 이렇게 나오죠? 오, 나이스. 마프르 두 개. 일단 확정. 확정. 그러면은, 네, 바로 갑니다. 자, 스무 번째 도전입니다. 자, 갑니다. 어, 번개 쳐도 좋고 안 치면 확정이고. 과연? 자, 야, 이거 칠만 한도 안 치네. 세 마리 들어있었는데. 추노 나왔고요. 자, 열다섯 개 나오네. 열다섯 개. 어. 자, 보상 받아봅니다. 제가 바라는 거는 드슬. 근데 느낌이 안 들어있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딱 드슬 없어. 아이, 개 같은 게임 진짜. 아!
올라가는 게 없다. 확장하겠습니다. 확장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삼 전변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